안녕하세요. LA아줌마 소피아입니다. 바로 전 비디오에서 제가 신종플루가 <laughs> 걸려가지고 겔겔겔겔 하는 비디오를 올렸습니다. 사실 제가 뭐 아픈 동안에 비디오를 찍어야 되겠다 그렇게 작정을 <laughs> 했던 건 아닌데, 일단 한국에 간다고 막 흥분된 <laughs> 그런 어떤, 그러다가 갑자기 딱 못 가게 되니까 왠지 보고를 해야 될 것 같은, 또 한국에서 기다리셨던 분들 또는 한국에 가서 어떤 비디오가 올라올까 그런 거 기대하셨던 분들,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그냥 찍기 시작을 했는데, 하루 찍고 나니까 그 다음날 좀 상태가 다르고 조금 상태가 다르고 그래서 이제 좀 찍었어요. 그러다가 맨 마지막에는 아, 이런 거를 찍으면 누가 보겠어? <laughs> 그러면서 사실은 스탑을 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아, 이거 뭐 괜히 괜한 짓을 하고 있는 것 같다. 근데 솔직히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니었어요. 왜냐하면 하루 24시간 중에 물론 많은 시간을 <laughs> 침대에서 이제 좀 쉬고 자고 그런 시간이었지만, 제가 비디오 찍는 게 뭐 10분? 15분? 밖에 안 걸렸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얘기하는 게 사실 그날의 talking이 다였거든요. 대부분 얘기 안 하고 이 방에 혼자 있었기 때문에, 사실 이 방에 커다란 침대가 있는데 저희 부부가 쓰는 방은 저쪽 방입니다. 그래서 남편은 저 방에서 자고 저는 이제 이 방에 있으면서 뭐 제가 좋아하는 소꿉장난들을 <laughs> 다 있긴 했는데 뭘 하고 그랬던 건 없었고, 그냥 예, 그런 시간을 지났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끝을 다 못 보셨기 때문에 제가 어떤 상태로 이제 끝 처리가 마무리가 됐는지 이제 그런 것도 좀 얘기를 드리고, 다 났지만 비디오를 보셨던 분들은 제가 일단 아팠던 거를 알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제 또 다 나았냐 또는 <laughs> 아직 괜찮냐 뭐 이런 반응이 와요. 그래서 어떤 상태로 이제 마무리가 됐고 이제 그게 언제였고 그런 걸 좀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오늘 비디오를 찍고요. 이제 뭐 아니면 돈데 풀 겪으셨던 분이 있고, 독감이나 뭐 신종플루나 그런 걸 겪으신 분이 있고 아직 안 겪으신 분이 있는데, 일단 제가 드렸던 그런 informational한 그런 비디오가 좋으셨다면 엄지척 눌러주시고요. <laughs> 그냥 이거는 여러분들이 제 비디오를 봤다는 그런 흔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. 그리고 조금 더 저랑 이렇게 아는 체 하시려면 밑에다가 댓글도 달아주시면 좋겠고, 그러면 제 채널 구독하시는 건 하셨죠? <laughs> 그럼 지금부터 제가 어떤 그런 과정으로 이제 마무리가 됐는지 말씀을 드릴게요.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. 이게 3월 3일이에요. 3월 3일 일요일 날 제가 이제 스물스물 아파오기 시작했죠. 그러니까 토요일 날 라이브 찍고 애 학교 갔다가 이제 거기서 걸린 거죠. 그리고 3월 3일 날 스물스물 아프기 시작해서 4일 날 밤에 비행기 타고 한국에 갔어야 되는데 못 가서 이날부터 아팠고, 이날부터 타미플루를 처방을 받아서 먹기 시작을 했습니다. 사실은 5일이었는데 이날 밤에 먹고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토요일 날 아침에 끝나야 되는데 <laughs> 어쩐 일로 토요일 날 저녁에 끝나게 됐어요. 그래서 여하간 타미플루를 이렇게 6일 동안 먹게 된 거예요. 일요일 날 집에서 조용히 쉬고, 그 다음에 월요일 날 쉬었어요. 그 전에는 내가 일주일에 타미플루 먹어도 다 안 날 것 같아서 의사한테 내가 안 나으면 어떡하지? 다시 와. <laughs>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, 그러면서도 그거 근데 5일치 먹으면 나을 거야 그렇게 했었거든요. 근데 진짜 타미플루를 5일치를 딱 먹고 나니까 모든 증상이 거의 뭐 평상시에 가끔 뭐 기침 하잖아요. 좀 콧물도 조금 날 때도 있고, 그냥 근데 지나가는, 감기약 안 먹어도 그냥 넘어가는 그런 상태 정도로 다 이렇게 잠잠해지더라고요. 이제 조금 몸이 지쳤고 그런 건 있는데, 모든 증세가 내가 그 일주일 전에 sick, 너무 아팠던 그런 건 아니었어요. 그래서 일요일 내 상태를 좀 관찰을 하고 월요일까지 관찰을 하고, 그러고선 제가 이제 화장품 정리한다고 옷장을 열었던 게 이제 화요일인데, 근데 남자분들은 그 비디오를 안 보셨을 테니까 상상을 해보세요. 그 약이 얼마나 독했으면 그렇게 아팠던 게 일주일 만에 싹 이렇게 된다는 거는 내 몸 안에 있는 바이러스도 다 죽였지만 나도 그냥 완전히 날 잡았던 거죠. 타미플루가. 그래서 나를 많이 잡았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시기를 약 먹는 동안에 빈속으로 먹으면 안 되고 꼭 잘 먹어야 되고 그렇게 얘기하잖아요. 근데 진짜 하루에 한 가지씩 먹고 싶은 거 먹었어요. 점심을 먹고 싶은 걸 먹던 뭐 저녁을 먹던. 그리고 이제 사실은 저희 이제 친정엄마랑 같이 살기 때문에 얼마 정도 아픈지는 모르시는데 <laughs> 왜냐하면 본인이 그렇게 안 겪으셨기 때문에. 근데 뭐 내가 일단 한국 간다고 그래서 마음의 준비를 하고 계셨던 분이라 이제 사위 밥 해줘야 되니까 근데 나까지 이제 몸져 누워버리고 한국을 안 가니까 이제 우리 엄마가 그래도 이틀에 한 번씩은 계속 먹을 거를 계속 <laughs> 해 놓으셔가지고 국도 끓여주셨고 소고기 버섯 전골도 해주셨고 그다음에 카레도 해주셨고 계속 여러 가지를 돌아가면서 해주셨고, 이 일주일은 완전히 아팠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주는 괜찮았는데 일주일을 그냥 쉬었어요. 어디 나가지도 않고 진짜 쉬었어요. 근데 한 금요일쯤인가 올리비아랑 동네 이제 샌드위치 집에 갔는데 소다를 이렇게 받아가지고 이렇게 봤는데 막 거품이 막 올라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뚜껑을 닫으니까 <laughs> 이게 뭐 하여튼 막 흘리고, 그러니까 올리비아가 엄마 왜 그러냐고. 그래서 내가 세상에 너무 오래간만에 <laughs> 나와가지고 이런 걸 잘 못하겠어. 그리고 진짜 오래간만에 밖에 나오니까 날씨가 완전히 풀린 거예요, LA가. 그래서 진짜 그전에는 세 겹, 두 겹 얇은 거 이렇게 입고 코트 입고 그렇게 하고 나가야지 됐는데 2주 후에 이렇게 올리비아랑 나갈 때는 봄 날씨, 완전 봄 날씨, 봄 날씨보다 더 따뜻하지 여기는. 거의 갑자기 여름으로 간 듯한. 그러다가 이제 좀 조금 약간 좀 후퇴를 해가지고 어저께 또 비가 오고 그랬는데, 요즘에 사실 날씨가 이렇습니다. LA가. 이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 감기에 많이 걸리시는데요. 이런 신종플루가 <laughs> 이게 올만한 사람한테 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뭘 잘못했다기보다는 제 몸 상태가 그 많은 사람들이 모였던 거기에서 바이러스가 내가 걸린 거는 내가 그만한 그런 몸 상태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스트레스도 많이 있었고 좀 그랬었어요. 되게 웃긴 게 애들 학교에 가서 그러고선 며칠 아프고 바로 한 화요일인가? 학교에서 이메일이 오더라고요. 요즘에 학교에 그런 플루가 많이 도니까 애들이 너무 아프고 그러면은 학교에 <laughs> 보내지 말라고. 근데 진짜로 뭐 다른 타주에 계신 분들도 그런 이메일을 학교에서 보낸다고 할 정도로 지금 사실 신종플루가 많이 있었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2주 정도 딱 이제 쉬고 나서 보니까 이 주 두 번째 주에는 밖에는 안 나가도 운동은 하러 갈까? 막 이런 생각이 날 정도로 몸이 이제 좀 이렇게 내 체력을 내가 키워야겠다는 생각이 막 들면서 그랬더니 그 남편이 좀 말리더라고요. 지금 이제 회복을 하는데 지금 혹시 가서 무리했다가 또 아플 수 있다. 그러니까 지금은 운동하지 말고 다음 주부터 해라는데 아직도 안 했어요. 지금 3주가 살짝 지나려고 그러는데, 그러니까 제가 한국 가기 전주에도 운동을 안 했기 때문에 한 달을 안 한 거예요. 제가 다음번에 운동을 하러 가면 그때는 매우 힘들 예정입니다. 운동 갔다 와서 힘든 그런 거. 하는 동안에도 힘들 거예요. 왜냐하면 이게 뺀질될 수 있는 그런 클래스가 아니기 때문에 한 30분짜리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화요일 오전 정도에. 그래서 신종플루 얘기를 좀 마무리하자면요. 제가 그냥 친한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감기 증상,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감기 증상, 두통, 목 아픔, 붓고, 가래, 콧물, 열나고, 오한나고, 몸살, 근육통, 다 해가지고 그것들이 한꺼번에 한날 한시에 같이 오면서 본인이 보통 생각한 5배에서 10배 강도를 빡! <laughs> 빡 때린다. 그러면 사실 감기가 아니니까 꼭 병원을 가라고 그렇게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줬는데, 많은 분들이 감기 증상인 줄 알고 버티고 버티다가 감기약으로 버티다가 나중에 병원 갔다는 얘기를 많이 하셔가지고, 그래서 혹시 안 걸리셨던 분들, 이제 걸리셨던 분하고 안 걸리셨던 분들 두 가지 <laughs> 그 경험이 있을 텐데, 안 걸리셨던 분들은 도대체 얼마나 아픈 건데 이런 게, 근데 아실 필요 없지만 제가 이제 지금 말씀드린 그 정도의 세기로 오기 때문에 분명히 감기보다는 넘어가요. 그 경지를 넘어가요. 그러니까 꼭 병원 가시고요. 타미플루 없이는 낫기 어렵습니다. 이거는 사실은 생명을 앗아가는 그런 독감이었잖아요. 초창기에는. 그래서 타미플루를 꼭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 약을 먹어야 되는데, 저는 타미플루, 정확하게 타미플루가 아니라 타미플루의 generic version이라고 그러죠. 아스피린은 원래 그 회사에서 만든 회사에서 쓰는 이름이고, 이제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그 두통약이 따로 나온 것처럼 이 타미플루 종류의 약을 먹지 않으면 사실 낫기가 어려우니까 꼭 병원을 가셔서 처방을 받으셔서 타미플루를 드시기 바랍니다. 내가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아, 경고를 받았구나. 내가 하늘에서 경고를 내렸구나. 너무 내 몸을 돌보지 않고 잠도 잘 안 자고 쉬지도 잘 않고 계속 뭔가 일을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이게 사실 뭐 돈이 되는 일을 내가 하는 것도 아니면서, 저 유튜브 하는 게 이제 메인인데, 유튜브하고 그다음에 뷰티 관련된 그 뭐 메이크업이나 그런 이제 행사에 초대되면 그걸 또 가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한꺼번에 이제 오는데, 왜 이게 그런 생각, 내가 이때 이거를 놓치면 앞으로 두 번 다시 안 올 수도 있으니까 나는 이거 오는 거 다 잡아야 돼. 오는 거 다 해야 돼. 뭐 오라 그러면 다 가야 돼. <laughs> 뭐 행사에 다 쫓아다녀야 되고 그렇게 이제 생각을 많이 하죠. 그러고선 막 무리를 해서 이제 많이 다닌 거죠. 많이 다녔으면 그만큼 제품을 많이 받아갖고 오면 또 그거에 대해서 리뷰도 올려야 되고 사진도 찍어야 되고 할 게 너무 많은데 저한테는 시간이 너무 없었어요. 그리고 또 한국을 가야 됐기 때문에 한국을 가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이메일하고 뭐 계획 잡고 그런 것도 했어야 됐고, 그다음에 한국을 가기 전에 미국에서 끝내야 되는 일을 하기 바빴고, 너 조심해, 그렇게 <laughs> 살지 마 하고 경고를 받았다고 정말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약간 일보 후퇴, 진짜 1보, 2보? 아니야 3보 정도 후퇴를 했어요. 그래서 많이 후퇴를 하고 많이 내려놨고, 그렇지만 이제 또 이번 주에는 뭐 친구들이 어디 갈래? 같이 갈래? <laughs> 그러면 이제 따라서 나가. 어저께는 그 어떤 행사에 이제 갔었는데 가기 전에 제가 여기 앉아가지고 립스틱을 이렇게 칠할 때 애들 아빠가 퇴근을 해서 이렇게 들어왔는데 제가 좀 그 romper라고 바지, 치마 바지 같은 옷이에요. 그래서 그게 치마는 아니었고 뒤에가 이제 바지로 된 건데 그걸 이렇게 앉으면 되게 미니스커트처럼 이렇게 올라가긴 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다리를 꼬고 앉아가지고 껌까지 씹으면서 <laughs> 나가기 전에 좀 껌을 씹었어요. 껌을 씹으면서 립스틱을 바르면서 나 지금 나가. <laughs> 그랬더니 남편이 그런 것 같아. <laughs> 그래서 이제 좀 또 나다니고 있죠. 어제 나간 게 거의 8시, <laughs> 저녁 8시 돼서 나갔다가 친구랑 거기서 한 1시간, 1시간 좀, 아, 1시간 반 있었구나. 그냥 8시에 문 여는데 그때쯤 들어가서 별거 없었어요. 그리고 제품도 안 줬어요. 그래서 좀 황당한 그 이벤트였어요. 그래서 그냥 수다만 떨고, 그리고 나와가지고 걔 차에 앉아가지고 좀 수다 떨고, 오래간만에 지지라고 여러분들 옛날에 제 물대포 먹방에서 보셨을 거예요. 매운 낙지도 막 지지랑 한번 한국 음식 매운 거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내가 옛날부터 얘랑 한국 음식 먹으면 되게 재밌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매운 낙지볶음을 그리고 먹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내가 너 한국 사람이냐? <laughs> 그랬었는데 하여튼 조금 지금 또 막 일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어서 이럴 때일수록 페이스 조절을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다 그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. 몸이 아파 보면 뭐가 중한디 그걸 이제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. 뭐가 중한디. 이렇게 아프고 그럴 때 이 약의 부작용이라고 그러는 게 우울증이 온다고 분명히 그랬어요. Depression 있고 막 그런 거 온다고 그랬는데 그게 굉장히 심하게 오시는 분들도 있으셨더라고요. 그런데 저는 막 심하게 오진 않았어요. 왜 그랬을까? 나는? 굉장히 나는 나 자신을 절제를 많이 하는 <laughs> 스타일 같아요. 아픈 것도 되게 이렇게 대부분은 아픈 것도 그냥 참고 지나가요. 뭐 감기도 그냥 뭐 감기라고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나이길 먹고 이틀 자면 그냥 낫고. 그런데 요번에는 내가 이게 딱 아니기 때문에 내 limit을 지나갔기 때문에 내가 바로 병원을 간 거였는데, 이제 계속 도는 몇 명의 사람이 머릿속에 있었어요. 진짜 안중에도 안 둬도 되는 사람, 내 에너지 낭비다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, 이제 보통의 경우에는 아, 진짜 내가 이만큼 해줬는데 이 사람이 나한테 이럴 수 있나? 그런 경우들이 사실 되게 오래 가거든요. 그 섭섭함과 서운함과 어떨 때는 분함, 노여움, 그런 게 사실 간단 말이에요. 근데 나는 그 사람한테 만나가지고 따지고 채근하고 너 왜 그러니? 왜 그랬니? 이런 스타일이 아니에요. 이 사람한테 몇 번의 기회가 계속 내가 줬고 그런 기회가 있는데 이 사람이 계속 이런다. 그러면 저는 그냥 그 사람을 놓는 스타일이거든요. 오늘도 올리비아랑 얘기했지만 올리비아 친구들이 18살인데 뭐 얘는 이런 스타일이야. 그래서 내가 올리비아한테 그랬어요. 걔 지금 이러지, 걔 40이 돼도 그럴 거고 걔 50이 돼도 그럴 거고 이제 18살이면 너네 인격 형성 다 됐어. 성격 다 이제 만들어진 거야. 너를 너무, 이게 어떤 애들은 막 이러는 거지. 올리비아하고 잘 지내다가 어떨 때는 막 이렇게 액션 취하면서 좀 약간 못되게 구는 애들, 또는 아나무인, 친구는 어떻게 됐든 상관없이 뭐 지만 편하면 되고 좀 약간 별것도 아닌 것 같고 자꾸 시비 걸고 그런 애들, 그런 애들은 30이 돼도 그러고 40이 돼도 그런단 말이에요. 뭐 좀 철이 없어서 그래. 이제 철 들겠지. 18살이면 철 더 이상 뭐 그렇게 몇 명 안 돼. 10명 중에 한두 명 정도 개과천선할까? 나머지는 자기가 갖고 있는 캐릭터 그냥 간다고 봐야죠. 그런데 이제 내가 막 어떤 사람에 대해서 좀 약간 불끈불끈 막 화가 나는 그런 시츄에이션은 어렸을 때부터 원래 그랬어. 그랬는데 내가 뭘 그렇게 막 퍼주고 뭐 도와주고 뭐 친하게 지내려고 노력을 하고, 그런 게 사실 다 그냥 나의 꿈이었던 거지. 나의 꿈. 그래서 그런 이제 몇 명 생각이 딱 났는데, 진짜 남은 아, 그 여자 내가 요즘에 안 보니까 너무 살 것 같고 언젠가 한번 유튜브에서 얘기해야 되겠다. 뭐 이렇게 하고 딱 치우고, 또 어떤 사람은 그래도 어떻게든 연결고리가 있어서 내가 유튜브에서 까놓고 막 얘기는 못하겠지만 이제 나는 내려놨다. 그게 딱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픈 동안에 일 정리, 또 사람 정리, <laughs> 그런 게 조금 됐었습니다. 내가 이제 한국에서는 이미 50이고 월요일이 되면 <laughs> 3월 25일 되면 이제 만 49이 되는데, 이제 한 살 더 먹으면서 저는 조금 <laughs> 또 철이 드는 건가요? 아니, 철 드는 게 아니라 그냥 깨닫지 못했던 걸 또 깨달은 건가요? 그래서 조금 그런 마음을 비우고, 또는 그러니까 그거 다 그건 것 같아요. 그냥 내 멋대로 생각하고 내가 이렇게 하면 이 사람이 이렇게 나한테도 하겠지? 그거는 나의 판단 미스일 경우가 있어요. 어떨 때는. 그게 아니면 정말 돈독한 관계로 가는 거죠. 어저께 같이 이제 나갔던 지지하고도, 또 그 전전날 영화 보러 같이 갔던 제니퍼하고도 여러 사람들이랑 연결되면서 얘는 얘랑은 친해질 수 없을 것 같아, 얘랑은 친해질 수 없을 것 같아. 선입견과 제한을 두고 있었는데 이 그룹에서 한 사람이 딱 나감으로 해서 우리는 다 친해진 거예요. 그래서 되게 재밌는 시츄에이션이 됐어요. 그래서 그것도 나중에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. 그냥 약간 신종플루는 <laughs> 이제 끝. 왜냐하면 저는 이렇게 일주일 아팠고 타미플루 먹었고, 그다음에 두 번째 주에는 집에서 칩거를 했고요. 그래서 방콕하고 있었고, 세 번째 주가 이제 요번 주입니다. 요번 주에는 살살살살 나갔는데 컨디션 조절 잘 되고요. 그리고 뭐 다른 증상 오지 않았고요. 그래서 이제 완전히 극복한 걸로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도 건강 조심하시고 위에서 너 경고야 라고 할 때까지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본인이 스스로 잘 페이스 조절 하시기 바랍니다. 먹는 거 제때제때 잘 먹고, 그리고 운동하고, 그리고 뭐 여러분들이 저한테 또 리마인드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영양제 먹고, 비타민 먹고 그렇게 생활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앞으로도 건강하게 이렇게 수다 <laughs> 오래오래 떨기를 바라면서 엄지척 눌러주시고 제 채널 구독하시고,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